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예, 장인의 석궁을 얻었습니다. 이게 파밍을, 파밍이 돼가지고 소개시켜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모양은 뭐, 아, 엄청 멋있습니다. 은색, 이 색깔, 은갈치색. 이게 정말 잘 넣었죠, 색깔. 요런 색은 별로 없는데, 그것도 조준경이, 요거 뭐, 요 조준경이면 우주까지 총을 쏠 수 있을 것 같은, 엄청 큽니다, 조준경이. 아무리 커도 이거 반만 하던데, 얘는 상당히 큽니다. 모양은 굉장히 유니크합니다. 아, 좋네. 일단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데미지가 사천팔백육십이, 엄청 세죠. 명중률 구십사 퍼센트, 조약성 팔십일 퍼센트, 재장전 시간도 일 점 칠 초면 빠른데 한 발이구나. 아. 총을 설명하는 특성이 최고의 난쟁이들이 최고의 품질로 제작했습니다. 그 난쟁이가 떨구죠. 그 유리, 유디, 매긴, 포서. 걔네 이름이 계속 귀에 익지를 않는데 이벤트 몹이 떨굽니다. 어, 플러스 이백육십사 퍼센트 데-, 무기 데미지. 오, 좋네. 오십 퍼센트 치명타 데미지, 실드 수용률, 명중률 뭐 다 올려주네. 오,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사용은 해봤는데요. 아, 이 석궁이라는 이름에서 유출했어야 되는데, 요거 여기 환상 가지고 계신 분 이거 파밍 안 하셨으면 그냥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곡선으로 나갑니다. 이게 머리 <laughs> 아니, 와, 저격총이 저까지 안 날아갑니다. 목까지. 야, 그리고 진짜 이거 딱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화살 같은 게 진짜 날아갑니다. 저렇게 근거리에서 쏴야 되나? 맞으면 뭐 좋긴 좋습니까? 한, 아휴, 안 맞아, 안 맞아. 아유, 안 맞아, 씨. 아이고, 이거 분명 좋은 총이 맞나? 아, 엄청 현란하게 모션은 막 총 장전할 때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막 번잡스럽게 막 움직이는데, 와, 이거 어떻게 해야 치명타를 맞출 수 있는 거죠, 이게? 내가 저격의 세계를 잘 몰라서 그런가? 이 총 도대체 정체가 뭡니까, 이거? 아, 애들한테 맞아 죽겠네, 몹들한테. 예, 맞아 죽을 것 같습니다, 현재. 데미지는 이게 그냥 앞에서 이 대고 쏘야 되나? 이렇게? 와, 손은 엄청 현란하게 움직이죠. 막 넣었다 뺐다. 모션은 좋은데, 장전 모션은 뭐 바쁘게 움직이고 좋은데 데미지가 좋은 건가? 이거 뭐. 아니, 이 총 왜 만들었지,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건 저격이 아닌데요? 이거, 이거 저격이 되나요? 치명타.
<laughs> 아, 이거 거리를 어떻게 <laughs> 그러면 십구 케이 뭐 좋습니다. 좋, 좋고 데미지 뭐 치명타 들어가니까 좋네요. 근데 이거 과연 어떻게 맞춰야 되지? 이렇게 오, 이 점으로 이렇게 딱 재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그래. 의도는 알겠습니다. 제작 의도는. 자, 어디 한번 사격 연습해 봅니다. 맞출 수 있는지. 크, 여기서 이거, 이걸로 쟤네들 다 맞출 수 있다면 실전에서 써도 될 것 같은데, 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애매합니다. 예. 어, 여기 써져 있네요. 카운터하고, 어, 여기 십칠, 뭐, 십오, 십육. 오, 두 개 맞췄다. 뭐 이런 표시가 납니다. 총알 장전이 느려서 못 맞추겠네. 아, 장전이 느리네. 다섯 개 맞췄습니다. 아, 너무 빨라. 예, 너무 빠른데. 이거 총을 이거, 이거 실전에서, 필드에서 직접 사용해 보시는 분들이 있나요? 총은 진짜 멋있는데, 너무 멋있고 다 좋은데, 이거, 이것도 도대체 어디다 쓰라고 만든 총인지. 야, 활싸움하는 데 가서 놀아야 되나? 여기 활 쏘는 적들이 없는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지금 장인의 석궁 정말 어렵게 파밍해서 잘 안 주거든요. 이렇게 유리 매긴 포서 걔가 잘 나오지도 않고 잘 안 줍니다. 근데 진짜 어렵게 파밍했는데 총이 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예, 욕했습니다. 예. 쌍욕이 막 나. <laughs> 이런 총을, 예? 어디다 쓰라고 이거 거리를 어떻게 재갖고 쏩니까 이게 도대체. 예? 야, 이거 뭐 죽을 때까지 연습해갖고 이걸로만 해야 되나? 화살 같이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보시, 보시면 음, 화살 그거네 다트, 다트 하듯이, 예, 그런 화살이 꽂혀 있습니다. 일단 뭐 오늘 소개시켜드린 총은 장인의 석궁이라는 그 이벤트 몹이 드랍하는 총이고요. 어, 보시고 거르실 분은 거르시라고, 예, 정보 제공 고발 영상입니다. 이런 총이 있다. 이런 총을 그렇게 어렵게 파밍하게 만들었다. 예, 보더랜드 쓰리 고발 영상 장인의 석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